이번 정례회에서는 충청북도 청소년 지도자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안 등 53건의 안건을 심의했는데요. 그 밖에 궁금하실 모든 소식들 키워드 의정부터 출발합니다. 409회 정례회 첫 번째 키워드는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제4차 임시회가 충북도의회 주관으로 청남대에서 열렸는데요. 지방의회 발전을 위한 의미 있는 소통의 시간이었다고 하네요. 두 번째 키워드는 정책지원관. 총 17명의 정책지원관 구성 완료! 집행부 견제와 감시 기능이 강화될 것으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결산 승인. 충청북도와 도교육청의 2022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을 심의 의결까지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키워드는 글로벌 바이오 캠퍼스. 글로벌 바이오 캠퍼스의 청주 오송 유치를 위한 대정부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충북도의회는 캠퍼스 유치를 위해 아낌없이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망의 마지막 키워드는 1주년! 제12대 충북도의회가 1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12대 전반기 의회를 이끌고 계신 황영호 의장님을 만나 충북도의회 한 해를 함께 돌아봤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의장님께서 만장일치로 선출이 되시고 또 취임사를 하셨던 게 불과 얼마 전 일 같은데요.
네, 네, 네.
벌써 1년이 흘렀습니다. 1년 동안 의장님께는 어떤 시간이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열심히 노력해 주신 결과로 객관적인 수치로 보게 되면 의안 처리 건수, 또 의원 발의 조례안, 또 5분 자유 발언 등등에 있어서 괄목할 만한 그런 신장을 한 그런 한 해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도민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에게 부여해 주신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또 올바른 정책 대안의 제시 등 이러한 역할을 갖다가 수행하기 위해서 저를 비롯해서 35분의 의원들이 최선을 다해온 그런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책지원관의 도입으로 충북도의회 전문성이 향상됐다라는 평이 있어요.
네, 네, 네.
실제로 앞으로 의정활동에 어떤 변화를 좀 가져오게 될까요?
정책지원관 정수인 17명의 정책지원관 채용을 저희가 완료를 했습니다.
네.
그분들이 그동안 채용되기 전에 다양한 분야에서 굉장히 전문적인 경험, 식견을 쌓아왔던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전체 충청북도 의회 의정 활동의 수준도 굉장히 상승될 것이다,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나온 1년만큼 앞으로의 1년도 참 중요한 시간들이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충북도의회의 의정활동 방향과 또 우리 도민들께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의원을 선출한 그 정신, 또 의회가 해야 될 역할, 이거에 대해서 그것을 갖다가 기본적인 개념을 늘 잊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정활동 어떤 질과 수준을 좀 높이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것이고, 우리 충북 발전 또 도민 여러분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그런 각오입니다.
충북도의회가 의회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면서 또 도민들을 위한 의정 활동까지 펼칠 수 있었던 건 의장님이 잘 이끌어 주셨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바쁘신 와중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저도 도민이니까 충북 도민의 일원으로서 충북도의회 앞으로 행보들 응원 많이 하고 기대도 많이 하겠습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현장은 소통의 장이자 문제 해결의 열쇠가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이번 회기 상임위원회 현장 방문은 어떤 의미를 남겼을지 바로 만나볼게요. 정책복지위원회는 두 건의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청소년 지도자의 처우 개선과 고려인 정착 지원에 관해 의견을 모았는데요. 도민의 어려움을 살피고 아름다운 공존을 위해 고민하는 모습 멋집니다. 산업경제위원회는 충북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산학연 혁신협의회 발대식에 참석해 국가 경제 발전에 큰 역할을 할 협의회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시멘트 공장 주변은 환경오염이 심각해 주민 건강이 염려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건설환경소방위원회가 나섰습니다. 정책 토론회를 열어 지역사회와 시멘트 업계의 상생 방안에 관한 여러 의견을 나눴고요. 문제 해결을 위해 꾸준히 소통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건설위 소관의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했는데요. 오송의 새 기관을 찾아 진행 상황을 살피고 열심히 일하는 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교육위원회가 은사님들을 초청했습니다. 사제간의 정을 나누면서 주변을 훈훈함으로 물들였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스승이 존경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전국 소년체전 선수단을 응원하기 위해 울산으로 날아가 파이팅을 외치고 왔죠. 우리 충북 선수들 힘찬 응원받고 여러 종목에서 우수한 기량을 뽐냈습니다. 증평 송산지구 초등학교 설립, 학교폭력 예방 등 지역의 교육 현안 해결을 위해 지혜를 모았는데요. 더 나은 충북 교육을 위한 교육의 노력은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 현장 방문도 빼놓을 수 없겠죠. 무려 5곳의 교육기관에 다녀왔습니다. 미래를 이끌 인재들을 길러내는 곳인 만큼 더욱 철저하게 점검하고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에도 귀 기울였는데요. 현장 의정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